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지금 전국이 한파주의보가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아마 곳곳에 굉장히 추운 그런 날씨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이런 시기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육이 관리, 냉해 피해 입지 않도록 어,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번 담비타분이죠. 정말 귀여워요. 귀여우면서 아이들이 색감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어, 정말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색감도 예쁘고요. 어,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죠. 이렇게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죠. 하나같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요거 유약 처리 별로 안 되어져 있고 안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저면관수 하시기도 좋고, 어, 우리 비닐포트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 놓으시고 앞에다가 딱 놓으시면 좋겠죠. 요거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전체는 팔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약간 옥색에다가 이렇게 어, 보라색 꽃이 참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요거 화분은 요 랜덤입니다. 이렇게 돼서 다섯 개 개당 육천 원씩 해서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본토 화분이에요. 정말 예쁘게 되어졌죠. 다 조각칼로 한 다음에 예쁘게 색깔을 입혀놨고요. 어, 물구멍도 아주 잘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 화분 예쁘게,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꽃 모양들은 다 이렇게 틀린 모양으로 되어져 있고요. 하나같이 꽃들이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주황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보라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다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다 두 송이, 세 송이 꽃으로 되어져 있고요. 파란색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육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개당 칠천 원씩, 그래서 일곱 개에 사만 구천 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 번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은요, 돌담 화분이에요. 돌담 화분. 돌담 화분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어, 앞에, 어, 예쁜 장미가 이렇게 활짝 핀 게 두 송이씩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요거, 아, 장미가 참 예쁘죠? 네, 이렇게 노란 장미도 되어져 있고요. 이거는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흑색 그대로의 모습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물레로 만들어 있고요. 어, 다 하나씩 만들어서 붙여놓은 이런 화분들이에요. 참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사이즈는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칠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아주 다리도 귀엽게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 돌담 화분이라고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화분들. 아, 정말 장미꽃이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개당 만 원씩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 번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요, 일사공방 캔디 화분이에요. 캔디 화분 정말 너무 예쁘죠. 저도 요 예쁜 아이들 하나씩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여기 안에 올해 제가, 어, 여기 심었던, 어, 첼로 같은 아이들이 조금 입장이 많이 다쳤어요. 어, 눈사태 때문에 조금 다쳤는데 지금, 지금 예쁘게 지금 수-, 어, 음, 뭐라 할까요? 재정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아이들이 딱 하나씩 심어 놓기에 딱 안성맞춤인 그런 아이들이에요. 아, 요거 좀 보세요. 정말 해맑게 웃는 우리 캔디의 모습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정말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정말, 어, 요즘은, 어, 작은 아이들을 많이, 어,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심어 놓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요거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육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정말 예쁘기도 하고 여기 물구멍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아주 앙증맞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정말, 어, 걸이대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아이들이 좀 환하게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딱 세트로 놨을 때 또, 또 한결 또 안정, 저기 깔끔해 보이는 그런 또 스타일도 있죠. 그래서 요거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도 똑같이 일사공방 캔디 화분인데요. 어, 우리 다육마님들이 어, 약간 큰 캔디 화분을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가지고 왔답니다. 여기 보면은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캔디, 캔디의 모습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모습들. 정말 캔디가 활짝 웃고 있죠. 이렇게 여기 옆에까지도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일사공방 화분이에요. 캔디의 모습, 아주 예쁜 그런 캔디의 모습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조금 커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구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사이즈예요. 이렇게 앞에 모양 이렇게 다 틀리게 되어져 있죠. 요거는 개당 만 팔천 원씩 하면, 음, 세 개 하면 오만 사천 원이 나옵니다. 요거 오 번은 오만 사천 원에 세 개. 조금 큰 아이들이에요. 아까 만 원짜리에 비해서 이렇게 차이가 난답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서 오, 요거는 만 원짜리였고요. 요거는 개당 만 팔천 원짜리. 네, 요거 오 번 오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어, 이름 있는 <laughs> 명품 화분, 서인경 화분이에요. 정말 어떤 아이를 심어놔도 예쁜 아이죠. 요거 서인경 화분이에요. 요거는 약간 밑에가 이렇게 넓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음, 나팔꽃 형식으로 이렇게 접어, 좁아졌다가 여기가 넓죠. 그래서 아이들을 어, 조금 대품 아이들을 심어서 이렇게 여기다가 걸쳐 놓으셔도 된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한 팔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요거는 개당 이만 사천 원인데요. 요거 이만 천 원씩 드릴게요. 그러면 어, 칠만 이천 원인데요. 육만 삼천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요거는 흙이랑 공방분에서 나온 아, 화분이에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고요. 아, 정말 예쁜 꽃이 이렇게 코사지로 되어져 있어요. 여기 흙이랑 공방이라고 되어져 있죠. 그리고 약간 위에도 이렇게 약간 모양을 냈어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정말 색감도 너무 예쁘죠. 색감도 이렇게 예뻐요. 다 잎사귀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어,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근데 요거에 개당 요거 다 수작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물 화분이에요. 개당 만 사천오백 원. 네, 그러면 네 개 하면 오만 팔천 원이 나오죠. 요거 칠 번 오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은요, 다나공방 화분이에요. 정말 앞에 코사지도 예쁘지만 어, 여기 하얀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약 처리가 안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정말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사이즈도 좀 작게 나왔어요. 그러면서 어, 옛날 것보다 작았다는 거예요. 사이즈는 굉장히 좋은 사이즈예요. 딱 우리 빨간 포트 심어도 괜찮은 그런 사이즈죠. 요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전체는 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어, 전체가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정말 앞에 또 이렇게 코사지가 제가 나름대로 조금씩 예쁜 걸로 골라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앞에 아, 씨앗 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하나같이 정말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스타일. 어, 너무 예뻐요. 요거 같은 경우 가격도 굉장히 착하죠. 요거 개당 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물구멍도 그렇고요. 다리도 길쭉길쭉하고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다나공방 개당 만 원씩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이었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요거 단빛 화분이죠. 단빛 화분 앞에 이렇게 어, 요즘 묵은둥이 군생 아이들 오늘 실방 가서 저도 몇 개 찜을 했는데요. 요런 아이들 요런 데다가 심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조금 큰 아이들을 조금 몇 개 구입을 했어요. 어, 요거 같은 경우 굉장히 예쁘죠. 약간 이렇게 항아리 단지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스타일이에요. 앞에 코사지도 굉장히 예쁜 똑같은 걸로 해서 색깔만 틀리게 해서 가지고 왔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높죠. 요거는 조금 작은 듯한데요. 한 십삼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사이즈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팔 점 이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아주 예쁘죠. 근데 요거 개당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어, 참 물구멍도 이렇게 잘 되어져 있어요. 다리도 길쭉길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 전혀 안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죠. 오늘 요거 이만 오천 원짜리 구입하시고 두 개 오만 원이에요. 여기에다가 요거 수공방 화분 정말 두루두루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요거 수공방 화분 이렇게 서비스 하나 드리면서 요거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오, 십 번도 담비 화분이죠. 요것도, 요거는 아까는 약간 항아리 같은 그런, 어, 사이즈였다면 요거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아, 정말 군생 아이들 딱 하나씩 심어서 걸이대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혼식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데가 약간, 어, 주물럭분이기 때문에 요게 똑같이 나오질 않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예쁘게 딱 되어져 있는 요런 형식, 복주머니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십 센티미터, 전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하이예요. 요거는 빨간색, 요거는 파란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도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어, 색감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세트로 놓으시고, 어, 구 번과 같이 이렇게 동일하게 놓으시면 또 골라 쓰는 재미가 있죠. 저거는 에오니엄 심어도 놔도 되고요. 요거는 군생 아이들 심어도 괜찮은 요런 아이들이에요. 여기에다가도 오늘 요거 수공방분 하나 이렇게 해서 서비스로 가면서 오늘 두 개의 요거 개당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오만 원에 요거 수공방 화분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번이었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요거는 토마로 화분이에요. 토마로 화분, 어, 검정흙을 사용하면서 이렇게 예쁜 드레스를 입은, 드레스를 입은 이런 모습. 아, 정말 너무 예쁜 드레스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 하나는 다홍색, 그 다음에 하나는 청색, 어, 드레스를 입은, 어, 예쁜 여인의 모습이고요. 여기 꽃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어, 깔맞춤을 이렇게 해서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한복 입은, 어, 여인의 모습이에요. 한국하면 이렇게 예쁜 한복, 음, 또 설 명절을 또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도 분주한 그런 시간이 되어 가는 것 같아요. 이런 아주 또 예쁜 한복을 입은 여인. 어, 이런 아이들은 물마름도 좋고 검정흙을 사용해서 굉장히 물마름도 좋은 그런 화분이고요. 통기성도 굉장히 좋아요. 요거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참 예쁘게 예뻐요. 저도 요 화분은 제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저는 큰 것도 사용하고 작은 것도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예쁜 화분 중에 하나예요. 고급져요, 아주. 어, 그래서 가격대가 있죠. 개당 이만 삼천 원씩. 그러면 네 개 하면 구만 이천 원인데요. 꼬리떼기여서 구만 원에다가 제가 여기다가 요거 서인경 화분이에요. 서인경, 어, 요거, 어, 만 원짜리인가 만 이천 원짜리 요거 하나 이렇게 덤으로 해서 선물로 드리면서 요거 십일 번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요 서영공방 화분입니다. 요거 서영공방 화분, 또 요것도 굉장히 이쁜 화분 중에 하나죠. 어, 에오니엄 속 요즘 아이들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화분들이에요. 어, 오늘은 제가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좀 보세요. 아, 꽃이 너무 예뻐요. 약간 분홍빛에다가 보랏빛. 제가 요런 색감을 좋아해서 그런가요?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근데다가 여기는 원통형으로 되어져서 이렇게 공기통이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어요. 요런 아이들에다가 에오니엄 속을 심어 놓으면 뒤뚱거리지도 않고 안정감 있죠. 그리고 요즘은 초록색, 핑크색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에오니엄 속.
그런 아이들을 다 이렇게 안성맞춤인 이런 데다가 딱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화분으로 돼가지고 색감 좀 보세요. 빨간색과 보라색, 하나는 빨간색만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러면 요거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이 사이즈는요, 음, 십칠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전체는 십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사이즈예요. 굉장히 예뻐요. 고급지죠. 그리고, 어, 색감은, 어, 하얀색으로에다가 이렇게 꽃을 이렇게 해놓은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하나같이 다 예쁘죠? 요거는 개당 만 사천 원씩, 그러면 오만 육천 원이 나오는데요. 요거 오만 오천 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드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이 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우리 다육마님들 지금 한파주의보예요. 이럴 때 우리 다육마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마 베란다에 있다고 해서 안심하시지 마시고요. 이럴 때는 조금 다육이들을 좀 따뜻하게 이렇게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파주의보에 우리 다육마님들 건강 잃지 않으시고요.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